그 생명의 은혜로 오늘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오늘 이렇게 우리 장문영 집사님 집에서 이렇게 벗 삼아서 이렇게 아름다운 나눔의 시간을 가진 것도 너무나 감사합니다.
아멘.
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만남이 있지만 이렇게 마지막 때 이렇게 좋은 이웃을 만나서 삶을 나누는 것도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.
아멘.
하나님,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는 죽음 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기 때문에 보이는 세상만 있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아름답고 정말 질병도 눈물도 고통도 없는 하늘나라 천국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, 우리가 시편 14편 1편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어리석은 자라고 했습니다.
아버지여.
우리가 보이는 세상만 있는 게 아니라 사후세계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. 우리 어머님들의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그 예수님 믿고 꼭 천국 나라에 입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 아멘.
사람이 한 번 죽음 후에는 하나님 심판이 있다고 히브리서 9장 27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안에 다 죄인입니다. 죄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. 그 죄 때문에 이 땅에서 고통받고 살다가 그 죄 때문에 죽어 영원한 아버지 불지옥의 심판을 받는데 우리 어머님들 오늘도 이 전도자를 통해서 사모님을 통해서 하늘나라 천국을 가야 되는 예수님 믿어야 가야 된다는 복음을 들었사오니 그 복음을 그냥 흘려듣지 않고 하나님 내 마음에 꼭 새겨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우리 어머님들 꼭 천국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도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생활하며 또 세례받고 천국 꼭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남은 삶 동안 이제 기도하는 자녀를 위해서 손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 아멘.
감사하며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